안녕하세요. 저는 열여섯 살 허준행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번 예수복제소 캠프에 참여한 열네 살 김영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어, 열여덟 살 정성찬입니다.
제 이름은 남혜린이고 열다섯 살입니다.
저는 이번 예복소 캠프에 참여한 열여섯 살 이루라고 합니다. 복음 제자 소명으로 신앙이 먼저 잡히고 생활, 학습, 선교까지 잡히는 캠프인 것 같습니다.
생활습관, 신앙, 학습 모든 면을 잡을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발전소, 신앙, 생활, 학습, 선교 이 네 가지 부분에서 어, 하나님 앞에서 잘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성고암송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성고암송 하, 하는 시간 중에 로마서 팔 장 칠 절 말씀이 그때 제 마음에 와닿아서 제가 하는 행동들이 정말 잘못되었던, 잘못되었던 행동들이 생각나고 앞으로 하는 행동 중에 내가 하는 행동들이 정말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을 영광 돌리기 위한 생각으로 해야겠다는 것을 다짐하게 되었, 되어서 성고암송 시간이 인상 깊었던 것 같습니다.
예복소 캠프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찬양 시간인데, 왜냐하면 찬양 시간이 너무 길고 찬양을 너무 열심히 춤추면서 했기 때문입니다.
어, 영역 특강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원래 진로가 없었는데 특강을 듣고 나서 진로를 네, 결정하는 데 큰 기여를 했습니다.
가장 인상 깊었던 시간은 둘째 주 화요 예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유는 네, 그때 진짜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을 만나기 그때 진짜 하나님을 만나기도 했고 처음으로 이렇게 진심으로 기도했던 시간이어서 가장 인상 깊었습니다.
삼천리의 밤이요. 왜냐하면 이제 음, 장기를 자랑할 때 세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위주로 한 것 같습니다.
세상 한쪽에는 교회, 그 옆쪽에는 세상 이러면서 세상과 타협하면서 교회는 타협하려고 뭐 노력을 해보고 이제 약간 세상에 조금 더 눈이 갔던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는 신앙생활, 학습, 선교 네 가지 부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자란 것 같고, 가장, 가장 이제 많이 좋아졌던 거는 미디어에서 많이 노출되지 않아서 가장 좋았던 것 같습니다.
어, 이곳에 오기 전에는 진짜 학원만 딱 두 시간 다니고 진짜 계속 공부도 안 하고 게임만 하면서 진짜 약간 한마디로 폐인처럼 살았었습니다. 온 후로 어, 진짜 생활도 약간 좀 규칙적으로 잡히고 자기 일은 아무래도 제가 하다 보니까 네, 진짜 부모님한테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네.
음, 좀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 내 맘대로 하고 놀고 공부는 이 정도만 해도 되는지 공부가 하기 싫고 그냥 놀기만 하고 좀 이런 삶이었고요. 여기 와서 바뀐 점은 어, 오자마자 바뀐 건 아닌데요. 좀 그 둘째 주 화요일 예배 때 바뀌었는데 제 멘토 세미를 보면서 바뀐 건데, 네, 세미가 저를 위해 기도해 주는 모습, 아니, 모습을 보면서 바뀐 건데, 세미가 저를 계속 챙겨주고 막 친절하게 대해주고 하는데 저는 계속 좀 짜증나고 좀 내 맘대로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제가 세미가 그때 기도하는, 저를 위해 기도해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나 짜증내지 말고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생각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여기 오기 전에 삶은 항상 두 시에 자서 열두 시에 일어나는 되게 불규칙적이고 게으른 삶을 살았는데 여기 와서 이제 한 열한 시쯤에 자고 일곱 시에 일어나는 약간 아침형 인간이 된 것 같아요.
이곳에 오기 전에는 미디어에 빠져서 세상의 것을 좋아하는 그런 삶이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공간 관리를 정말 안 하는데 공간 관리를 하고 그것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까지 하게 되면서 제 마음까지 깨끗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멘토인 준하 언니인 것 같습니다. 항상 주변 사람들을 잘 챙겨주고 또 그들을 위해 기도해주는 것까지 정말 최고의 멘토인 것 같습니다.
고마웠던 사람은 아무래도 제 멘토 남궁솔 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진짜 계속 열정적으로 저를 계속 돌봐주고 네, 그랬기 때문입니다.
박주희 누나, 네, 주희 누나인데요. 제가 틱장에 이렇게 이렇게 던지는 틱이 있습니다. 근데 그 틱을 하면서 틱을 하는데 책상 뒤에 공간이 있거든요. 그 공간을 안경을 자꾸 던지는 거예요. 그래서 좀 못 꺼낼 때가 있었는데 그때마다 주희 누나가 도와주고 꺼내주기도 하고 또 거기 밑에 안 들어가게 방석을 좀 몇 개 쌓아 올려가지고 쌓아 올려서 제가 손 닿게 해서 꺼낼 수 있게 해주시고 괜찮아, 그럴 수 있어. 너가 원해서 하는 게 아니야 라고 격려해 주셔서 너무 고맙습니다.
예복소 캠프에서 가장 고마웠던 사람은 정예주 언니인데, 왜냐하면 항상 저를 멘토로서 잘 챙겨주고 뭔가 많이 알려주려고 했고 예복소 캠프를 익숙하게 하도록 도와줬던 것 같기 때문입니다. 앞으로의 결단은 하루에 성경을 열 장씩 읽기입니다.
어, 앞으로 제 결단은 하나님도 열심히 믿고 진짜 집 가서도 게임 줄이거나 끊고 열심히 네, 신앙생활 하면서 살겠습니다.
음, 앞으로 결단은 하나님의 일꾼으로 살겠습니다.
나 정성찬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을 위해서 정말 복음을 전파하는 삶을 살 것입니다.
앞으로 세상에 나갈 때 많은 유혹들이 있겠지만 말로만 결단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결단하면서 저 한 작은 변화부터 시작해서 하나님께로 나아가길 결단합니다.
예복소 캠프로 오세요.